표정이 안 나왔을 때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
네. 저는 이제 촬영하러 오면 일단 그분 이제 얼굴을 보잖아요. 우리가 관상생이 됩니다. 얼굴 보면 얼굴이 표정이 안 좋은 사람들 딱 나타납니다. 무슨 사진을 찍으시려고 오셨어요? 오늘은 이쁘게 해가 오신 것 같은데, 근데 무슨 뭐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왜? 얼굴의 표정이 벌써 그늘이 있는 게 보입니다. 다른 그걸 유도하면서 살짝 물어봅니다. 그러면 이분 집에서 분명히 아, 이거는 남편이나 안 그러면 애들 때문에 속상한 일이 있어서 왔구나라는 게 얼굴에 보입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유도를 하면서 무슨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? 이러면서 걱정하는 뜻을 물어보시면 잘 속을 안 보이지만은 이렇게 흘러가면서 물어보면 아들 놈의 새끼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다. 그러니까 그 엄마 얼굴에 수심이 딱 있네. 수심이 있을 때는 사진을 아무리 찍어도 얼굴은 마음의 창입니다. 마음의 창이기 때문에 웃으려고 해도 웃음이 안 나오고 사진으로서 눈을 키우고 볼을 줄여주고 다 예쁘게 만들어 줄 수는 있는데 얼굴에 있는 그림자는 못 지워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급한 거 아니라면 오늘 찍지 마시고 내일 기분 푹 자고 일어날 때 가장 기분 좋으실 때 오시면 웃음이 넘치고 정말 좋은 사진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권해드려 봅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